사랑보다 기쁜 것은 없습니다. 사랑보다 넉넉한 것도 없습니다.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우리네 삶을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사랑으로 사는 집. 우방.
어머, 너 웬일이니? 이 차 꼼빠니아 천여세대 대단지가 또 분양된대잖아. 이 도로가 고가도로하고 지하철하고 연결된다지 아마? 패션 한서의 인테리어 감각은 역시 알아줘야 돼. <laughs> 좋아, 우린 꼼빠니아. 여고 동창생이 이제 꼼빠니아 이웃이네.
강창이차 한서 꼼빠니아.
꿈, 행복, 미래. 현대주택이 열어갑니다. 이십일 세기 새로운 주거 문화, 현대주택이 추구합니다. 종합건설의 미래를 창조하는 현대주택.
엄마야 누나야 가면서
낙동강을 살리는 일, 대구은행이 함께합니다. 대구은행.
누가 이십일 세기를 향해 나아가는가? 누가 이십일 세기의 주인이 되는가? 동방은 건설, 유통, 생활레저까지 새로운 모습으로 이십일 세기를 준비합니다. 주식회사 동방.
안녕하십니까. 엠비씨 저녁 뉴스입니다. 지난 오월 시베리아 벌목장에서 일하던 북한 벌목공 다섯 명이 귀순한 데 이어서 오늘 또다시 여덟 명이 제삼 국을 경유해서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외무부는 이와 관련해서 인도적인 차원에서 이들의 귀순을 허용하게 됐고 앞으로도 이러한 입장을 지켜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권이 교체되면서 생겨난 대구 정서 또는 티케이 정서라는 말은 대구 동구을과 수성갑 보궐선거를 치르면서 증폭돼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역 정서가 비아냥거림으로 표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대구 시민들은 대부분 대구 정서란 용어 사용에 거부감을 나타내고 있어 사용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전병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정선에 티케이 정선에 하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들어본 적 있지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별로 뭐 좋은 인식 갖고 있는 것 같고.
지역 이기주의에 입각하는 관념이 아니겠나.
괜히 동떨어지게 지역 감정적으로 자꾸 몰아는 어떤 그런 말로 자꾸 생각히네요. 말이.
대구사회연구 한국연구소가 최근 대구 대상으로 대구 정서에 대한 설문조사와 응답자의 절반이 정서가 있다고 응답합니다. 또 구 퍼센트 이상이 대구 정서 말을 들어본 적이 있다고 해 대부분의 시민들이 대구 정서가 있다고 생각하거나 알고 있었습니다. 대구 정서라는 용어 사용에 대해서는 대부분 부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이 용어에서 세경연구소에서 일천 명 시민들의 조사에 따르면 십 점 이 퍼센트 상당히 거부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구 정서란 용어는 지역민들의 살 소지가 용어 자체가 마음에 않아서 지역 이기주의를 나타내는 용어로 사용하는 것이 좋 견해가 구십 퍼센트로 적었습니다. 대구 정서로 표현하는 것이 있느냐는 물으면은 대구 고 다음은 시민의 대구민이 대구 시민의 요구 등 순으로 났고 대구 정 응답자는 일부에 하지 않았습니다. 하면 대구 정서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은 무엇인가? 무엇보다 시의 회복입니다. 대정에 대한 주민의 요구는 당당하게 주장하자. 그리고 지역 경제 대책과 주도적인 역할 등 시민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병입니다.
대구공항은 공항 승격을 위한 국선 전세기가 오늘 처음 취항합니다. 앞으로는 대구에서도 해외로 나가기가 마련하겠습니다. 보다.
그래서 오늘 국제기가 취항해서 국제공항 계획이 마련됩니다. 오전 열 시 십 분 공항 예순한 명의 승객은 십이 전세기가 첫 중진 후습니다. 오늘 대구시의회 의원과 공무원 이십, 지역공인 삼 명, 팔십여 명, 연수팀 탑승했는데 탑승 한결같이 하고 밝혔습니다.
대구 영광으로 합니다. 시에 편하게 모시게.
국제 불편이 많았는데 부터 그 정이지만은 상황에 따라 방금 지역도 큰 도움이 되지 않.
오늘 전상을 위해 대구에는 대관과 관리 업무가 임시로 역대 면모를 위해 내년부터 이억 원의 비가 투자돼 등 각종 됩니다. 에선 전세기 출 공항 계약 조희 구회 항공인 참석 가운데 항공 이재영 의원에게 꽂답니다. 엠비씨 뉴스입니다.
안동 연결하겠습니다. 먼저입니다.
네, 잎담배 수확이 항인 농가에서는 가뭄 피해다며 수맥 대폭 희망하고 있습니다. 기자가 취재.
영주 제도는 요즘 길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한 달 동안 가뭄 수확이 데다가 정수맥 올리지 않을 것 같 여변초 조합의 영풍 백에서 천자리에 딴 사차입니다. 그런 가뭄 시들음병이 번져 뿐 응급에 떨어진 우리 있답니다. 따라 올해 삼 퍼센트 바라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하기 때문에 주어질 것이며 시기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무리한 소리로 수림이 있습니다. 문경 경우 사십 그루의 참나거나 사는 손이 심화되고 나무 토리를 수집 돌 참물을 즐겨 줄기 상처 때문에 문경지방 연은 대부분의 되고 사기하는 것을 알면서 을 이유로 대로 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방송됐습니다.
포항문화방송입니다. 정간 입니다. 에서 기자가 보도합니다.
칠 번의 구간입니다. 위에서 신화 찼습니다. 올여름 동안 국도는 에서 몰려 하루과 휴일 평일에 보이고 있는 포에 이르는 삼십 분입니다. 와 이들 모두 이내를 하기 특히 포항 도로가 내 또 길지 않을 점입니다.
정간 삼십 미터나 선 양북 앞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고속 톨게이트 제이산업도로국을 연결한 포항 칠 번국과 경톨게이트 현상을 기하고 있습니다.
이 국회 기업체의 절망 시내 해소 수
하는 근처 포항공간 삼 엠비씨 강명규입니다.
당국 버리고 내고지로 기반 시설 전국에서 킬로미터장과 회관 건립 등 상 포항 백억 원 결 따라서 육십 원 이상 공사는 체감을 해도 을 것으로 보고 일곱 개 도시 대군 정비하는데 조정기장을 추가로 낸 를 예입니다. 문화습니다.
입니다. 있는 인기를 업체까지 쟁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공좌 군데 여섯 군데 업체 수 판매에 아오를 투자 확대 능 협동조합 시 소성 효과 좋아 십억 인한의 출액은 온 매실 능 생산한 것 장기 영향을 농가의 헌 수가 큰 대북 헌약 학생이.
전자 학생들이 제들 한 달 번열 삼층이던 열자 고 있습니다. 여기서 혈액 수급 위해서는 십만 명이 데 거쳐서 큰 자전 자동 기기는 공진의 공의 전망 자전 산업 자동 부품 숫자 부품 도금공정의 신규로 자전거 부품 역시 있어 품업계는 설과 전용단 조 생긴 농가가 피해 농가 오는 말까지 대표 조과 농 하고 자금 이자를 감면 피해 농가는 세금으로 경 닭 일만 유성성법자 각의 신 시의 공부 광 방 오늘 유성 이달 공보부에서 여기는 과 낭.